저는 우리 의정부 지역의 위원장을 하고 계시는 전희경 우리 전 의원님이 지금 나란 일 하시니라고 연구원 원장으로 계십니다. 연구원 원장으로 계시면서 임 의원님 직능총괄본부장이니까 나의 특명을 받고 의정부 가서 한번 디비뿌라 이러더라고요. 디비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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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임이죠? 문패도 번지수도 없는 주막에. 이 노래는요, 저희 아버지가 어, 노동을 하시고, 저는 화전민 출신입니다. 노동을 하시고 산판에 가서 일하시고 간주 받아갖고 오시다가 주막집에 들려서 젓가락 놓고 두드리면서 젓가락 장단으로 이렇게 부르셨던 구수한 노래인데, 왜 요새 젓가락이 수난을 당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젓가락 생각나요? 젓가락 생각나요? 내친 김에 앵콜 한번 해보세요. 앵콜! 앵콜! 제가 영남에서 유세를 다 마치고 영남 끝내놓고 지금 올라왔어요. 올라왔는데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호남분들 많이 계시죠? 호남분 손 들어봐요. 전부 다 안 해요. 그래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의 사모님이 호남인지 아시죠? 김문수 후보가 제일 잘하면서 딱 노래 한 곡밖에 몰라요. 뭔지 아세요? 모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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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, 언덕 위에 초가 성간 그립습니다. 자주 구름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당선가 당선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정부야. 이, 이 노래 이따가 후보님 오시면 한번 불러보라 하세요.
우리 호남을 사랑하는 찔레꽃 노래입니다. 호남에서 오신 분들 박수 한번 쳐줘요. 대통령 김문수! 김문수 대통령! 김문수 대통령! 대통령 김문수! 아유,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진짜 이제 뭐 의정부서부터 경기도는 끝났습니다. 유월 삼일 선거는 선을 뽑느냐 악을 뽑느냐 선악의 기도입니다. 유월 삼일 선거는 거짓을 뽑느냐 진실을 뽑느냐 이것을 기로에 선 선거 맞습니까? 어느 인터넷을 보니까요 이렇게 왔더라고요. 뭐 이렇게 난리요. 아버지는 찌꺼, 엄마는 긁고, 아들은 쑤시고, 조카는 찌르고. 이거 제가 한 말 아닙니다. 어느 인터넷에 보니까 댓글이 이렇게 올라왔더라고. 어느 집안 누구 후보입니까? 존경하는 우리 의정부 시민 여러분, 저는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. 댓글에 올라온 거 제가 생각나서 읽어줘 봤어요. 아까